풍신의 타로카드 이야기, 이번 시간은 11번 정의카드입니다. 정의카드는 천칭자리와 상응하고요. 천칭자리의 기간은 9월 23일부터 10월 22일까지입니다. 그래서 어떤 기간을 상정을 할 때는 천칭자리에 상응하는 기간을 잡으면 좋고요. 그리고 10일이라고 하는 숫자로 볼 때 11월이라든지 또는 11일 또는 11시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셔도 됩니다. 정의카드는 1과 1이 만나서 이루어진 카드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요. 1과 1 그랬기 때문에 천칭 좌우에 하나씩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의미 때문에 정의카드가 저울을 들고 나온 것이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조금이라도 공정한 판단을 내려야 하기 때문에 왼손에는 저울을 들고 오른손에는 칼을 들고 나온 것은 이제 그런 의미로 해석이 된 거고요. 그래서 비슷한 무게를 가지고 있어서 어느 한쪽을 선택하기는 어렵지만, 그리고 공평하고 정직한 판단을 내리는 것이 정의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저울과 칼, 그리고 정면을 똑바로 바라보는 시선을 그려놓은 것입니다. 즉, 이 시선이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지지 않고요. 정면을 그대로 바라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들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이제 선택은 어느 쪽을 하든 애매한 상황일 경우가 많을 때 이런 정의 카드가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양손에 떡을 쥐고 있어서 어느 쪽 떡이 맛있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할 때도 정의 카드가 많이 나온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정의 카드가 나왔다면 어느 쪽을 선택하든지 그것이 잘못될 선택일 경우는 거의 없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림에 나타난 저울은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는 것이 아니고 동등한 위치에 있거든요. 그래서 둘 중에 무엇을 선택하더라도 다 비슷한 무게이니 무엇을 선택해도 손해보는 것은 아닙니다 라고 얘기를 해줄 수 있는 게 정의카드입니다. 그래서 기준이 이제 뭐 그 선택의 기준은 본인 스스로가 잘 알고 있는 것이고요. 이게 분명하게 정해져 있는 그 기준이라고 하는 것은 공명정대한 또는 정의에 합당하는 이런 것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따라서 그 선택이 자신의 양심이나 사회적인 규범을 어기고 하는 것은 아닌지 한번 생각을 해보라는 의미이고요. 무엇을 선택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양심을 따라가라, 사회적인 규범을 벗어나지 말아라, 이런 것을 의미한다라고 보면 되는 것입니다. 어느 쪽을 선택하든지 잘못된 것은 아니지만 결정은 무조건 양심이나 사회적인 규범을 따라라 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 카드 이름이 정의 카드입니다. 정의를 지켜라 라는 의미이죠. 둘 다 똑같은 무게라고 한다면 정의를 따르고 양심을 따르는 것이 좋습니다 하는 의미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가능하면 올바르게 살아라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이름 자체가 정의 카드입니다. 그래서 만약 어떤 질문에서 정의 카드가 나왔다면 당신은 지금 양심을 속이려고 하는 것은 아닌가 라고 질문을 먼저 해봐야 되는 거고요. 법적인 문제와 엮여 있는 것은 없는지 물어보셔야 되는 겁니다. 만약에 이제 그러한 것이 있다면 특별한 이유가 없는 이상 정의는 승리한다는 것을 알려줘야 되기 때문에 지금 모든 행동이 정의로운 편을 선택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시는 게 좋죠. 상징으로는 베일 쳐진 기둥 그랬는데요. 이 기둥이 어디 있나 볼까요? 여기 있죠? 보라색 기둥, 이 사이에 있는 기둥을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이 기둥, 이 기둥, 이것이 기둥인데요. 이 기둥은 숨겨진 지식의 수호라고 되어 있고요. 왕관은 정직의 상징, 권위라고 얘기를 합니다. 보통 타로카드에서 나타난 그 왕관이라고 하는 것들은 그 권위의 상징이고요. 여기서는 이제 정직이라고 하는 의미로 사용이 됐거든요. 그리고 사파이어는 거룩한 미덕, 진리 그랬는데요. 사파이어가 어디 있나요? 여기 있나요? 네, 이게 사파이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사파이어는 거룩함의 미덕, 진리 이런 것을 뜻하고요. 검은 정의, 권위를 뜻하고요. 저울은 공정한, 공명정대한 심판을 의미합니다. 뭐 검과 거울 굳이 설명 안 해도 되겠죠. 의자는 지금 이제 이 사람이 앉아있는 의자인데요. 권위의 상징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보라색 베일, 천을 얘기를 하거든요. 휘장. 보라색으로 되어 있는 이 부분 얘기하는 건데요. 네. 이 부분은 의식 너머의 세계를 보는 영능력. 보라색은 보통 상서로움 색깔이라고 하거든요. 자색 그래가지고요. 이것이 이제 그 상위자 또는 의식 너머의, 무의식 너머의 세계를 얘기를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네모 안에 있는 원 그랬거든요. 네모 안에 있는 원. 여기 네모가 있고요. 네모 안에 있는 원을 상징하는 것 같거든요. 여기서 4대 원소의 조화 그랬고요. 초록색 망토는, 초록색 망토가 어디 있나요? 네, 이것이 초록색 망토죠. 이거. 예. 여기도 있죠. 이거. 네, 이게 초록색 망토인데요. 이 망토는 초록색이라고 하는 것은 풍요와 공정의 마인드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붉은색 옷은 예, 열정과 용기의 상징이라고 보면 되겠고요. 상황에 따른 기본 의미는 균형 잡힌 마음, 평정심 이것을 뜻하고요. 공명정대한 재판, 판결, 그리고 정직하고 성실함, 정의에 이끌리지 않는 모습, 노력에 대한 정당한 보상, 눈이 나빠집니다 라고 하는데 눈에 보이지 않는 정의를 추구하기 때문에 <laughs> 눈이 나빠진다라고 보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시력이 여기 보면 눈을 보면 좀 뭔가 멍한 시력으로 시선으로 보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눈이 나쁘다라고 또 얘기를 하는 거고요. 권위적이고 또는 조금은 냉정한 사람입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 정의라고 하는 것은 정의에 이끌리거나 그러지 않기 때문에 냉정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감정적인 판단으로 하면 불공정한 결과가 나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을 얘기를 해요. 힘을 악용하면 치우친 판결을 내립니다. 뭐 이런 것을 얘기를 하는 건데요. 역방향일 경우에 이제 치우친 판결, 잘못된 선택 이런 것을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억울하고 가혹한 결과, 이것도 역방향일 때 얘기일 것 같고요. 위법행위로 인한 분쟁이나 소송, 네, 그리고 이기적인 책임감 없는 행동, 시력에 관련된 질병, 판단하고 결정해야 되는 직업 이런 것을 상징을 합니다. 애정점에서의 정의카드 뭘까요? 양손의 떡이라고 했잖아요. 이것도 의외로 삼각관계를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 거고요. 지금 사랑에 만족 못한다거나 두 사람 사이에서 고민을 한다거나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양심을 따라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뭐냐면 새로 나타난 사람보다는 과거의 사람을 다시 그 사람을 선택하는 것이 오히려 양심을 따르는 것이 아닌가, 제 생각이에요. 새로운 사람 만나는 것이 내 양심이 그쪽을 원한다고, 양심? 양심은 아니지, 내 마음이 그쪽을 원한다고 그게 양심이 허락을 하는가, 그동안에 정이 있는데, 이렇게 생각을 해본다면 과거의 사람을 선택하라라는 의미가 될 수도 있겠죠. 아니면 이제 혹시라도 이제 불륜이라든지 이랬을 경우에 이 불륜 관계를 얼른 정리하라 라는 의미로 해석을 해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 특별히 고민할 상황은 아니고요. 양심이 시키는 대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둘 다 똑같은 무게입니다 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뭐냐면 과거의 연인이 너무 이제 막 성격이 자기랑 안 맞는 것 같아서 새로운 사람을 만났다라는 얘기거든요. 과거의 연인을 정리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러면 둘 다 똑같다는 의미거든요. 이건 뭐냐면 새로운 사람을 선택하더라도 똑같은 사람 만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즉 이 사람이 시간 지나면 똑같이 지금 있는 사람과 똑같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지금 있는 사람 이대로 그냥 사귀는 것이 좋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정방향으로 나왔다거나 그랬을 경우에 이제 애인이 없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1대1 만남로 만났기 때문에 비슷한 조건을 가진 사람을 만나게 된다라는 의미이고요. 애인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제 둘 중에서 고민해야 되니 양심을 따라라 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역방향일 경우에는 감정에 치우쳐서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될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요. 그 이제 양심을 저버리는 행위를 한다거나 이럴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이게 잘못될 수 있으니 조심하십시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양심을 속이지 말아라. 이 의미 똑같은 의미거든요. 똑같은 의미인데 이것은 정방향은 어떤 걸 선택해도 올바른 선택입니다 라고 얘기를 한다면 역방향은 무엇을 선택해도 잘못된 선택일 수 있으니 양심을 저버리는 일들은 하지 마십시오 하는 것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재물점에 있어서는 합법적인 수단을 통해서 들어오는 재물을 의미하는 거고요. 노력에 대한 성과, 그러니까 나의 노력을 저울에 달았을 때 거기에 상응하는 성과가 나온다는 얘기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공명정대하게 사업을 해야지 돈을 벌 수 있다는 의미이고요. 일확천금이라든지 이런 것은 안 생길 겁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정방향으로 나왔다면 이제 뭐 노력에 대한 보상이 잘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양손에 돈 되는 일을 모두 잡고 있기 때문에 뭘 선택해야 될지 고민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스스로의 양심을 속이지 않는 일이라고 한다면 그것이 무엇이 됐든 돈 되는 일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양심을 속이지 않는다면 무엇을 선택해도 좋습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역방향이라고 한다면 일단은 이제 그 재물을 나누어 갖는다는 의미가 될 수 있거든요. 그 저울을 달았는데 치우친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올바르지 않은 선택, 재물에 관심을 가지고 어떤 일을 선택을 했을 경우에 더 큰 손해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욕심을 버리고 나눠 가져라 라고 생각을 얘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직업적인 면에 있어서는 공명정대하고 냉정해야 한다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기 때문에요. 감시인, 회계사, 심판, 의사, 공무원 등의 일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고요. 저울을 들고 있고 칼을 들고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다 들고 있는 직종 뭐예요? 정육점, 횟집 이런 것들이 잘 어울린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방향으로 나왔을 경우에 판결이 내려진다라는 의미, 합리적인 판결이 내려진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지금까지의 공로를 인정받아서 승진을 하게 된다거나 또는 좋은 회사를 선택을 한다거나 이런 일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오랫동안 갈등했던 일이 정리됩니다 라고도 얘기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긍정적인 의미로 해석이 될 수가 있겠죠. 근데 역방향일 경우에는 체벌을 각오를 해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잘못된 일이 있어서 일이 꼬였어요. 네, 잘못된 판단을 하기 쉬워요. 즉 뭐예요? 새로운 회사를 옮긴다거나 이런 거 좋지 않습니다 라는 얘기죠. 예, 이직 여기 있네요. 이직이나 이사를 한다거나 이직을 준비한다거나 했을 때 뭐 어디가 좋을까 고민하게 되는 건데요. 회사를 간두고 나간다라고 했을 때 회사를 간두는 것이 간둘 때 붙잡는 사람이 많다라고 한다면, 그리고 내가 이 회사를 간두는 데 있어서 조금이라도 양심에 치우친다고 한다면 회사를 옮기지 않는 것이 좋다라는 얘기인데요. 어느 쪽을 선택하든 똑같이 좋은 것이기 때문에 고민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움직이는 거 괜찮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역방향일 경우에는 이제 옮기는 거 좋지 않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요. 네, 정방향일 경우는 분수에 맞게끔 행동해라. 어느 쪽을 선택하든지 자기한테 유리하다 라고 하는 거고, 역방향일 경우 법적인 문제가 엮여 있는 건 아닌가, 내가 만약에 감정적으로 행동을 한다면 소송이 걸릴 수도 있으니 주의하십시오. 이런 것을 얘기를 할 수 있겠고요. 학업점에 있어서는 얼마나 노력했는가에 따라서 학업 성적이 좋게 나타날 수도 있고 나쁘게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대부분 이제 정의카드가 공부하는 분야에 있어서는 이제 편입을 준비를 한다거나 또는 새로운 학교로 간다거나 새로운 분야로 갈아탄다거나 했을 때 이런 카드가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요. 무엇을 선택하든 올바릅니다. 좀 되게 무책임한 행동이거든요. 점을 봐주는 데 있어서 당신 마음대로 선택하세요. 이거 되게 무책임해요. 근데 일단 어떤 말을 해주더라도 양심을 속이지 않는다면 좋은 선택입니다. 즉 뭐냐면 정의카드가 나왔을 때는 내 생각대로 얘기하라는 <laughs> 얘기입니다. 양쪽 다 고민하고 있는 무게가 동일한데 무엇을 선택하든 이 사람이 후회하겠냐라는 거거든요. 정방향일 경우에 특히 이제 그러하죠. 정방향으로 정의카드가 나왔다면 무엇을 선택하든 본인이 생각하는 대로 흘러갈 거니까 걱정할 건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역방향일 경우에는 이제 감정적인 판단을 하게 된다거나 또는 잘못된 선택을 해서 소송이 걸린다거나 이럴 수 있으니 주의하십시오 하는 거거든요. 이제 학업점에 있어서 이건 뭐예요? 컨닝하지 말아라 뭐 이런 거죠. 예.
건강점에 있어서는 아까도 계속 얘기했는데요. 눈에 관련된 질병이 많다고 할 수가 있겠고요. 몸에 두 개씩 있는 장기가 문제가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뭐 있어요? 콩팥 같은 거, 콩팥이라든지 폐 이런 쪽이 두 개씩 있잖아요. 그래서 두 개씩 있는 장기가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조심하십시오 하는 걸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제 보시면 두 개씩 있는 거 뭐예요? 외부적으로는 눈, 그죠? 귀, 그죠? 신장, 폐, 손도 두 개 있고 발도 두 개 있죠. 이런 부위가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하는 겁니다. 정방향일 경우에는 긍정적이기 때문에 네, 뭐 나쁘지 않습니다. 병원 가서 확인해 보면 적당히 떼내고 떼낼 거 떼내고 붙일 거 붙이고 해서 좋아질 겁니다. 괜찮아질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역방향일 경우에는 어느 한쪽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일단은 뭐 생각나는 대로 얘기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눈 첫 번째, 외부적으로 보여지는 손발, 이건 이제 눈과 손발이 문제가 없다면 뭐예요? 그 주변에 나와 있는 카드들이 물과 관련되어 있다 그러면 신장계통 쪽, 그죠? 그리고 바람에 관련되는 칼, 소드 카드가 많이 보여진다 그러면 이건 바람은 뭐예요? 폐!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어디가 아파요? 또는 어디가 문제가 생겼을까요? 역방향일 경우에 이런 식으로 판단을 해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오행적인 부분인데요. 역학을 알게 되면 이것들을 이제 응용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점은 아는 만큼 적용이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이 정의카드 역방향인데 주변에 뭐가 나와 있느냐에 따라서 두 개씩 있는 장기 중에 이제 선택을 하면 되는 건데요. 아까처럼 이제 바람은 호흡을 하는 거니까요. 공기는 호흡을 하는 거니까 호흡과 관련된 거는 폐이고요. 콩팥이나 신장 같은 경우는 이제 물과 관련된 거거든요. 소변을 본다든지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주변에 컵 카드가 있다거나 또는 물과 관련되는 어떤 카드가 보여진다거나 했을 때는 신장계통 쪽이 나쁩니다라고 찍으면 100% 맞을 겁니다. 장소적인 의미에 있어서는 비슷한 것들이 모여있는 장소, 재판장이나 행정관서, 전시실, 회의실, 시험장, 경매장 등을 선택해 볼 수가 있고요. 결정짓는 곳, 그러니까 결정할 수 있는 것 또는 무언가 이렇게 저울이 있다거나 하는 이런 장소, 실험실 이런 것들도 다 포함이 되는 거겠고요. 저울을 주로 사용하거나 칼을 주로 사용하는 장소, 이런 곳쪽을 살펴보면 되는데요. 정방향일 경우에 보통 정방향은 긍정적인 의미로 해석을 하기 때문에 가까운 곳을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좀 밝은 것 이런 쪽으로 얘기를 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고민되는 두 장소가 있다라고 하는데 어딜 가든 자신이 선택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어디 있을까요? 라고 했는데 고민되는 장소가 두 곳이 있거든요. 그럼 어디로 가야 돼요? 이랬을 때 먼저 가까운 곳을 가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뭔가 이렇게 좀 더 이 법의 테두리 안에서 움직일 수 있는 이런 쪽으로 가는 것이 좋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역방향일 경우에는 이제 좀 부정적인 의미로 해석이 되기 때문에 균형이 무너져 있는 장소, 한번 찾아보십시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것은 그런 것들로 보면 돼요. 예를 들어서 이제 서울 한복판에서 한복이 있는 곳, 아니 한옥 건물이 있다거나, 아니면 이제 전혀 안 맞는, 예를 들어서 미용실이 쭉 있는데 미용실 있는 장소에 좀 안 어울리는 것들, 뭐 술집이 하나 있다거나 이런 식으로 그곳에 있을 수 있습니다 하는 것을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대부분이 생각나는 장소인데요. 역방향으로 나왔다라고 한다면 찾기가 쉽지가 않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네, 이번 시간은 이걸로 마치고요. 다음 시간은 매달린 남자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